걱정되기 시작됐습니다. 5고개 끝난 줄 알았는데. 팔당입니다. 기대. 어서오세요.
그 얘기를 하면은 좋은 얘기가 나올 것 같아.
저희 일행들입니다. 벚꽃 라이딩입니다. 아직 시작은 아니에요. 초입이에요. 이건 그냥 가는 길. <laughs> 가는 길. 가보겠습니다.
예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힘들죠?
시키지.
<laughs> 우린 결정해야 돼요. 여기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느냐, 넘어가는 순간 우리는 <laughs> 돌아올 수 없는 길이에요.
오늘 3고개가 답인 것 같습니다.
3고개요? 1고개가 답인 것 같은데? 5고개는 뭘 5고개야, 집에 돌아가야지 이제.
와, 대박이다.
<laughs> 여기서 돌아가는 게 답인 것 같아요.
아, 오늘 되게 힘들어요.
<laughs>
나 집에 갈 거야.
그러니까요, 여기서 결정해야 돼요. 1고개냐 5고개냐.
수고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말도 안 돼.
네. 자, 서고개 올라왔고요. 말도 제대로 안 나와요. 왜 이렇게 힘들죠 오늘. 확실히 라이딩 할 때는 잠 잘 자고 잘 먹고 출발해야 됩니다. 자, 이라이더님 저를 찍고 있습니다.
올라왔습니다.
올라오셨습니다. 성공하셨습니다.
바로 가나 오로 가나 부산에 서울로만 가면 되죠.
어?
서울로만 가면 되죠.
그럼 이러고 안 통해.
<laughs> 자, 드디어 저희 다 올라왔습니다. 두 번째 서후고개 완성.
가십시다.
부담 없이 uphill 도전.
부담 없이 그 말이
<laughs> 부담 없이 도전.
자, 내려갑시다.
<laughs>
Long day, I will live long day. I'll be moving along, singing my song, running around, ain't nothing wrong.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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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live long day. I said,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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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live long day. Baby got her shoes on, she wants to move.
제일 어린 30대가 지나셨습니다. <laughs>
이게
감성의 비앙키를 타고 <laughs> 지나셨습니다.
지금 만으로 20대인데.
네.
자전거 보니까
아, 진짜요? <laughs> 만으로 20대랍니다.
스페셜라이즈드.
아, 스페셜라이즈드가 아니죠. 엘파마. <laughs> 비앙키 스페셜라이즈드 엘파마.
동해.
화이팅 화이팅!
자, 끌바의 진수. 50대는 끌바다.
네.
퍼센트라는 게 속도를 표시할 때 퍼센트라는 게
세 번째 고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지금 예쁘다. 자, 이건 뭐예요? 저기 왜 저렇게 경사도가 높아? 저긴 왜 높아? 왜 사서 고생을 해야 되냐? 그냥 평지만 달리면 되지. 왜 uphill을 해야 되냐고. 왜? 아, 진짜. 역시 30대라. 이 라이더는 30대라. 다릅니다. 진짜. 얼마나 더 가야 되는 거야. 또 10%. 아, 진짜. 평지입니다. 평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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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지. 여러분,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왜 사서 고생을 하냐고요. 왜 동부 5고개, 10고개를 만들어 가지고 사서 고생을 하냐고. 왜? 경사가 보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 끌바 안 해. 와리가리 안 해. 와리가리 안 할 거야. 안 할 거야. 안 할 거야. 아주 멋진 벚꽃 uphill입니다. 열심히 올라가는 이 라이더니, 저도 이제 말은 그만하고 올라가 볼게요.
그런 거 같은데요? 다들 <laughs> 쉬고 계셔서.
오늘 본 사람 중에 나 혼자만 끌바야.
고생하셨습니다. 예.
한 명도 없어. 와, 이거. 야, 오늘 내가 라이딩하고 나 혼자만.
<laughs> 네.
그래서
박라이더님만 끌바하셨답니다.
프라이드가 있어.
네.
나 혼자 끌바하면서 여기까지 왔지.
네. 못난이 호떡. 자, 못난이 호떡 사장님께서 두 개를 시켰는데 저희 4명 반반 잘라주셨습니다. 못난이 호떡을 드시고 계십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박라이더님께서 중요한 발표를 하십니다.
자, 아마도 대한민국에서 동부 5개를 끌바로 최초로 횡단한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동부 5개를 끌바로 점령할 거고, 가끔씩 이제 좀 힘들면 자전거 타고 그래서 끌바로 하겠습니다.
와.
그렇죠?
<laughs> 자, 이제 고개 2개 남았는데 끌바로 완성하실 것이라는 그런 발표였습니다.
와.
<laughs>
세 개 넘었다.
자, 50대, 네, 자전거 초보 50대, 네, 동부 5개 끌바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
출발!
출발! 자, 남자 넷이서 <laughs> 사진 찍고 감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셀카도 찍고 여자들만 뭐 즐기는 건 아닙니다. 남자들도 잘 즐길 수 있습니다. <laughs> 네.
주엽씨 나중에 애들하고 여기 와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아, 너무 좋은데요? 자, 저희는 셀카놀이 중입니다. <laughs> 박라이더님 끌바하고 계십니다.
오늘도 끌바를,
목표를 달성하고 계십니다.
오늘 4고개 끌바, 동부 4고개.
네. 역시 비앙키가 멋집니다. <laughs> 멋진 포토 스팟을 찾아서 가기 위해 열심히 달려봅니다. 힘들어. 서로 촬영하기 <laughs> 성공! 성공하셨습니다. 끌바 하셨나요?
네, 하다 안 하다 하다.
네. 여기가 끝이래요. <laughs> 자전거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끌바 안 하신 겁니다, 이거는. 예. <laughs> 화이팅, 화이팅!
<laughs>
동부고개 끌바!
동부고개 끌바 가능합니다.
끌바!
예, 자전거만 탈 필요는 없습니다. 네. <laughs> 아, 끝입니다. 동부고개 완성. 자, 머리에 이렇게 가마솥 할머니 해장국에 저희는 네, 엔진의 에너지를 보충하고 있습니다. 아, 해장국입니다. 아, 맛있겠다. 걱정되기 시작됐습니다. 아신역까지 20km 남았는데 지도를 보면 산들이 많이 나와요. 5고개 끝난 줄 알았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. 이제 아신역으로 출발해 봅니다. 배도 채웠고 동부 5고개를 다 끝냈는데 20km가 남은 20km가 어떤 20km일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Uphill, uphill, 턱까지 있는 uphill, uphill, 개나리, uphill, 까마귀, Uphill. 아, 박라이더님과 이라이더님 끌바하고 있습니다. 말하네, 말하네, 말하네. 아니, 유명산 끝난 줄 알았는데 왜 고개가 더 나오냐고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아, 집에 갈 수 있을까요 오늘? 아, 또 경사, 또, 오, 경사, 오, 경사. 우려했던 바가 일어났어요. 우려했던 바가 일어났어요.
예, 고개가 하나 더 있어요.
<laughs>
아니, 뭐 아시면 좀 이따 이제 그 올라가서 거기서부터 내리막이니까 금방.
어우, 이상하다. 지금
유명한 유명산을 갈 거예요. <laughs>
나오지 않았나?
유명산 입구 온 것 같습니다.
여러분, 걸어가는 게 더 빠를까요? 아이, 시끄러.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게 더 빠를까요? 저는 걸어가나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왜? 저기 완만해요, 완만해. 갈 수 있어요, 갈 수 있어요. 아, 거의 지금 정신줄 놓고 달리고 있습니다. 마지막까지 갈 거예요, 갈 거예요. 이게 뭐라고, 왜 사서 고생하면서 왜 이걸 올라가려고 하냐고.
아, 진짜 동부고개. 아, 진짜. 아싸, 다 왔다. 할 수 있다. 해냈다.
유명산 끌바 만세!
네, 끌바인데 왜 두 개를 자꾸
이게 더 편하시대요.
벌써 쓰러졌어요. 마음이.
마음이, 예. 끌바 하셨습니다. 끌바.
끌바.
동부고개를
동부고개는 끌바죠.
끌바로. 예.
아마 처음일 거예요.
좋습니다. 네.
대한민국 동부고개 끌바 라이딩.
네.
아.
동부고개는 끌바로 가능하다. 끝.